네, 안녕하세요. 템페리토이 김호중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 스큐브, 스큐브 여기 박스는 뭐 이렇게 나오고요. 제가 목요일날 시켰는데 어제 왔습니다. 목요일날 시켰는데 어제 왔는데 오늘이 토요일이에요. 목요일날 시켜 하루 만에 오네요. 와, 최상급입니다. 제일 빨리 왔습니다. 어, 일단은 오늘 스큐브 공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형 거랑 같이 샀는데 뭐 하나 더 온, 하나만 오네요. 가방이. 형 거랑 같이 시켰는데. 공식은 일단은 저는 아무 색깔이나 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윗면을 맞추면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윗면을 맞추면서 이걸로 따지면 좀 상, 좀 모양이 틀리겠지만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. 이렇게 맞추는 건데 여기서는 한 면 맞추고 여기 맞추고 여기 두 개 맞추고 여기 맞추는 겁니다. 이제 뭐 이제 공식이 정말 쉽습니다. 요거는 오 분만 보면 다 맞춰지는 큐브거든요. 일단은 한번 돌려보면 하나는 맞을 겁니다. 아니 근데 안 맞을 때 이렇게 여기 이거를 여기 이걸 다 돌려야 되는데 안 맞을 때, 그럴 때는 이렇게 공식을 씁니다. 이 앞에만 보고 있을 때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보다 더 빨리 하려면 잠시만요. 좀 이거 좀 카메라를 세워야 되겠다. 이렇게 이렇게 앞, 앞에 면을 보고 있을 때 공식을 두, 두 번 해야 되지만 더 빨리 하려면 한 번 돌리고 두 번 돌리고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앞에 면을 보고 있죠. 여기서 중요합니다. 여기에 이제 여기 두 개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한 조각에 초록색이 있는지 꼭 보셔야 됩니다. 여기 초록색, 어, 어, 초록색이 없다. 초록색이 없어. 그러면 이건 그냥 버립니다. 그리고 딴 걸 찾습니다. 초록색 여기 있죠. 여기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쭉 올려줍니다. 이젠 이, 이, 하지만 이게 요번에는 하얀색이 이쪽을 보고 있죠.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. 오른쪽. 오른쪽을 이렇게 보고 있을 때는 공식을 한 번 씁니다. 이렇게 옆으로 돌리고 이렇게 한번 돌리시면 됩니다. 이게 저도 처음에 어려워서 포기하려 했거든요. 근데 형이 엄청 쉽다 그러길래 그냥 외웠는데 정말 쉽더라고요, 진짜. 먼지가 묻었네. 여기서도 똑같이 이 빨간색이 여기 있죠. 그럼 여기서 빨간색을 이렇게 맞춰야 되니까 옆으로 돌리고 내리고 올려주시면 됩니다. 또 이제 여기 마지막이니까 꼭 여기 있겠죠? 그럼 여기서도 하나, 둘, 셋. 하지만 여기가 망가집니다. 그럼 여기서 또 공식을 씁니다. 여기 이번에는 앞에 면을 보고 있으니까 한 번 돌리고 두 번, 한 번 돌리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여기서 바로 이렇게 두 번 돌리고 다시 이렇게 올려줘도 됩니다. 이렇게 돌려주시면 맞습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이렇게 맞추는 건데요. 여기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.
요걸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로켓 모양을, 이거를 로켓 모양을 만드는 걸 치고 하면 어떤 모양인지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모양이죠. 말하자면 이 모양입니다. 이렇게 맞고 일자 완성. 이 상황을 지금 만들 건데 여기 빨간색을 맞출 겁니다. 제가 이제 여기는 맞춰져 있으, 안 맞춰질 때도 있습니다. 네, 여기 주황색 없고 초록색 없고 빨간색 없습니다. 아무데나 없을 때는 이 노란색이 나올 때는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. 이, 여기 색을 맞춰야 되는데 이때는 아무데나 보고 공식을 씁니다. 이게 첫 번째 상황입니다. 공식은 근데 한 가지입니다. 이렇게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내려주시면 이제 그 노란색이 여기로 오시고 여기 초록색이 있습니다. 초록색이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? 여기로 들어가야 되죠. 여기서 또 공식을 씁니다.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. 여기는 뭐 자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공식이 중요한데, 네, 공식을 쓰려면 네, 좀 이 돌리는 법부터 익숙해져야 하지 않나 생각을 드립니다. 네, 여기서도 또 이제 파란색이 여기 있, 여기 파란색이 여기 없으니까 여기 파란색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줍니다. 여기 빨간색도 여기 이렇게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하면 이제 여기 또 계속 안 맞습니다. 그럼 할 때까지 합니다. 여기 주황색 여기 있으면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려줍니다. 그럼 모든 면이 다 맞습니다. 그리고 안 될 때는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. 그냥 방금 저 계속 안 됐죠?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젠 마지막 마지막 공식인데 제가 이 공식으로 맞출 수도 있습니다. 방금 로켓 모양 만들 그 만드는 모양으로 맞출 수 있는데 제가 일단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. 그 로켓 모양으로 맞추는 거는 제가 이거 외우기 싫어가지고 그냥 하다가 맞춰놨는데 그 뭐지 고객님들께 네 관객분들께 알려드리려고 네 제가 진짜 공식을 알아왔습니다. 이런 점 모양이 나올 때는 점 모양은 뭐 잠시만요. 점 모양이라고 봤을 때는 네 뭐 이 모양이죠. 네, 이 모양이죠. 점 모양, 점 모양 이거 다이아몬드 모양. 이때는 이 모양을 이제 이게 아래면 아니 아래면이 됐었죠. 그럼 이제는 이거 또 이제 윗면으로 둡니다. 정상적으로 이렇게 두고 여기서 여기서 노란색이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다 하나씩 있습니다. 하지만 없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없는 부분을 보고 공식을 씁니다. 그래서 이제 점 모양일 때는 없는 부분을 둘 다 없는 부분 노란색을 노란색이 없는 부분을 보고 공식을 씁니다. 내리고 여기 올리시면 안 돼요. 여기 올리시고 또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내려주시면 다 맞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두 번째 상황, 원래 흔하게, 흔하게 나오는 상황, 흔하게 나오는 상황은 제가 지금 상황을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양, 일자, 일자 모양이 제일 흔한 상황입니다. 일자 모양으로 말하면 뭐, 이 모양이죠, 이 모양. 이 모양일 때 어떻게 하냐. 이, 여기, 노란색이 여기 있죠. 노란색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봅니다. 이렇게 여기 한 줄 맞은 데를 보고, 한쪽 다 맞은 데를 보고, 여기 왼쪽을 보시지 마시고 오른쪽을 봅니다. 이렇게 맞춰진 데에서 오른쪽을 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공식을 씁니다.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면 여기 점 모양이 됩니다. 점 모양에서 아까 그러면 하나도 없는 면을 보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면 다 맞습니다. 와, 이제야 됐네요. 그리고 여기서 그냥 그 뭐지 마지막 공식을 안 쓰고 할 수 있는 상황. 어, 사실은 뭐, 어, 망해, 망했다. 네, 제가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점 모양일 때, 이런 점 모양일 때, 이 공식을 안 쓰고 맞출 수 있는 상황은 어떻게 하냐. 여기서 오른쪽이, 오른쪽이 절 보게 합니다. 오른쪽이 절 보게 하고, 어, 오른쪽이 나를 보게 하고 공식을 씁니다. 여기서 아까 로켓 모양 맞추는 공식 있잖아요. 요거 맞추는 공식 이렇게 그 공식을 씁니다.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이 저를 보는 상황이 있을 겁니다. 여기서 사, 공식을 씁니다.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여기 흐트러집니다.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공식을 써주시면 다 맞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상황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, 네, 이때 여기 일자 모양일 때는 이렇게 보시고 여기 오른쪽을 봅니다. 오른쪽을 보고 이 뭐지 노란색이 여기 아랫면이 아랫면이 오른쪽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. 오른쪽을 보고 공식을 씁니다. 여기 절 보게 하고 공식을 쓰지 마시고, 네, 여기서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어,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아까 그 공식 두 번 쓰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점 모양이 됩니다. 여기서도 그러면 여기 이제 이 모양이 여기 아, 밑면이 밑면 색깔이 여기 저를 보게 하고 여기 여기가 없어야 합니다.
여기가 하얀색, 노란색이 없어야 되고 여기서 공식을 또 씁니다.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내리고. 여기서 이거는 그 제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뭐지 뭐 진짜 공식을 쓰시고 싶다 그러면 그 제가 진짜 공식을 찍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귀찮으신 분들은 이 제가 만들어낸 공식을 찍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에는 이 큐브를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